피해자한테 안전조치를 권유했는데 피해자가 결국 거부해서 미실시됐다라는 건데 굉장히 공포에 떨고 있었을 거잖아요. 그런 피해자가 거부했다는 이유로 실제로 안전조치가 실시되지 않았다. 이거 좀 문제로 보이는데 어떻습니까?
교제폭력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지적되는 내용, 반의사불벌죄.
음.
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는다라고 하면은 사실 처벌을 할 수가 없는 규정 때문에 교제폭력에 관해서도 반의사불벌죄 기준이 폐지되어야 되는 거 아니냐, 이런 논의까지 지금 나오고 있기는 하거든요.
음.
근데 이 사건이 예고된 비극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몇 가지 요소들이 좀 있긴 있어요.
음. 네. 네.
이게 데이트 폭력이나 교제폭력의 특징과도 연결이 된다라고 저는 보는데, 일단 경찰 단계에서 조금 어떤 점이 미흡했는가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, 교제폭력의 특징상 피해자들이 단발적인 사건에 바로 대응하지 않거든요. 생각보다 이 폭력과 위험성이 많이 누적이 된 이후에 엄청난 두려움을 안고서 신고에 응하기 때문에 경찰은 신고를 받고 나서는 아, 이게 첫 신고다 이렇게 반응할 것이 아니라 첫 신고지만 생각보다 그 이면에는 엄청난 두려움과 위험이 있을 수 있겠다, 합리적 추측을 하면서 이 사건을 접해 가야 될 것 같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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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두 번째로는 처벌을 불원하는 이 피해자의 심정은 무엇인가, 그리고 이 가해자와의 관계는 무엇인가도 사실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거든요. 부부관계라든지 교제폭력 같은 경우에 보면 신고를 하고 나서 수사가 진행이 되잖아요. 그러면 이 가해자가 헤어져 줄게 라든지 이혼을 해줄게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.
음. 음.
그러면은 피해자는 이 사건과 이 폭력이 종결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난 처벌을 불원한다라는 의사를 내비치기도 하고요.
음. 음.
또 많은 경우에는 이게 제대로 해결되지 않았을 때 더 큰 폭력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보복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처벌 불원을 하게 되거든요.
보복당했다.
그런데 이제 경찰은 피해자가 처벌 불원 의견을 냈으니까 소극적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입법적인 한계도 있는 건.
예. 네, 그 부분은 이제.
근데 그렇게 대응을 하면은 이제 피해자는 엄청난 위험에 고스란히 이제 노출이 되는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고, 이것이 교제 폭력의 가장 큰 특징이기도 하고 앞으로 좀 극복돼야 할 문제이기도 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